어깨가 이렇게 아프고 굳어지는 원인을 보면 이건 염증 반응이거든요. 분명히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소염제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술이나 담배나 이런 것들은 염증을 더 일으키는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약으로는 반대로 가고 있거든요. 제가 아까 버럭 드는 생각이 너무 아프니까 술 먹고 자는 경우도 있어요. 남자들은.
낫죠. 진통제보다 효과가 빠르니까.
효과가 빨라, 진통제보다.
응.
<laughs> 다음날 아침에도 효과가 빨라요?
낮에는 그렇게 안 아파요. 침대에 누운 순간부터 이쪽이 안에가 막 애리야 고름이 든 것 같이.
예.
일어서 움직일 때는 괜찮아요.
예.
지금처럼 괜찮아요.
예.
어차피 새벽에 2시나 4시쯤에 한 번씩 깨요. 진통제를 먹어도 효과가 금방 없지요. 할 수 없이 소주를 먹어야 돼요. 술 기운이라도 자야 되니까.
아니, 자다가 일어나서 소주를 먹어줘요?
진통제를 먹는데 진통제 효과가 금방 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소주를 한 그릇을 먹고 자요. 그러면은 잠이 잘 와.
그 소주 먹기 위해서 이유를 만들어내는 거 아닐까?
아이고, 오죽했으면은 자다가 소주를 먹겠습니까?
<laughs> 아유.
통증이 그만큼 심하다 그거예요.
그러면 그 어깨 아픈 분들한테 여러분들도 이렇게 똑같이 너무 진통제도 안 들으니까 저녁에 소주를 한 대접씩 드시고 주무세요. 그럴 순 없잖아요.
아이, 그거는 이제 취향 떨어지. 근데 어쩔 수 없어요.
자, 한번 만져볼게요. 자, 올려보세요.
천천히 하세요.
지금, 자, 굳어져 있고 지금 너무 아프니까 밤에 잠을 못 주무시니까 지금 소주를 드신다고 그러는데 지금 당뇨가 있잖아요.
응. 예. 예.
몸 안에. 저녁에 술을 먹고 자버리면 아예 그냥 모르니까 통증도 못 느끼고 그런다. 그러면 당뇨가 있는데 술을 먹으면 정말 효과가 있는 걸까? 어깨가 이렇게 아프고 굳어지는 원인을 보면 이건 염증 반응이거든요. 분명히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소염제를 쓰는 거잖아요. 근데 술이나 담배나 이런 것들은 염증을 더 일으키는 작용을 하는 거잖아요. 약으로는 반대로 가고 있거든요. 그 당시는 괜찮을 수 있지만 더 악화되기 마련이에요, 염증이. 그러면 더 굳어지겠죠. 더 아프고. 특히나 당뇨만 있어도 염증이 잘 생겨서 어깨가 굳어지는데 거기다 플러스 술까지 첨가하면은 불이 났는데 <laughs> 기름을 붓는 꼴이 되겠죠. 분명히 통증을 느낀다는 것은 내가 지금 염증이 있는 건데, 그럼 술을 먹으면 염증이 더 심해지는 거지 잠시 통증만 없어지는 거지 그걸로 낫는 건 아니란 말이에요. 그리고 염증을 줄이는 오히려 소염제를 쓰고 뜨거운 물속에 담궈서 염증 반응이 덜하게 스트레칭하고 그렇게 풀어야 되지, 술을 먹는다고 있던 염증이 없어지고 그래서 통증이 좋아지는 것은 아니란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 했던 게 대답이에요. 네? 오히려 약하고 반대로 가고 있단 말이에요. 저녁에 술 대신 약을 먹어야 돼요. 약을 먹고 아침에 사우나 가서 스트레칭하고 반복 반복 좀 하세요. 그렇게 하고 저랑 2주 후에 다시 만나요. 알겠죠? 그 사이라도 너무 아파서 죽겠다 밤에.
예.
그러면 오세요.
예, 알겠습니다.
예. 술은 좀 스톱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도와주셔서.